자, 우리가 이제 캐니언힐을 돌다 보면은 반복적인 작업을 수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작은 부분에서라도 피로감을 줄여야지만 우리가 어, 캐니언힐을 열심히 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키보드 세팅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어, 윤나눔은 이렇게 하고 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남겨봅니다. 자, 윤나눔은 키보드 단축키를 이 키패드로 씁니다. 네, 그래서 뭐 이 단, 이 번호, 번호판 없는 이, 여기 뭐죠? 여기 딱 잘라져 있는 키보드 쓰시는 분들은 뭐 안 되시겠지만, 이 키보드 안에 요 번호 패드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어, 방향키를 요걸로 쓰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게임 탈출이 방향키 오른쪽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보스를 잡자마자 엄지손가락으로 오른쪽 방향키를 싹 누르면은 바로다가 아이템 게임 탈출이 되겠죠? 그러면 보스를 잡자마자 요거를 어, 내, 내 손가락, 내 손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엄지, 엄, 아, 오른쪽 버튼을 엄지손가락으로 싹 눌러주면 어, 그 뭐야, 아이템 게임 탈출이 되시고, 그 바로 오른쪽에 어, 키보드, 이, 이 뭐죠? 키패드 영 번. 요게 던전 재도전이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아이템 싹 먹고 바로다가 영 번을 연타를 다다다다 누르면 바로 이제 재도전이 눌러집니다. 뭔지 아시겠죠? 요렇게 하시면 우리가 이제 캐니언힐에서 킹 디스트로이어를 잡고 빠르게 재도전을 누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하시면은 특별히 이제 손을 움직이지 않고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캐니언힐에 진입을 해서 캐니언힐에서 나올 때까지 내 왼손과 오른손이 키보드가, 키보드와 하나가 되어 있는 그것을 체감할 수 있으실 겁니다. 진, 진짜로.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해가지고 보시면 이게 보이시죠? 마을로 돌아가기가 키패드 구 번이에요. 음. 마을로 돌아가기가 키패드 구 번이다. 이건 뭔 말이다? 한마디로 그 캐니언힐 던전에서 나올 때까지 키보드에, 키보드와 내가 하나가 되어 있다. 요런 뜻입니다. 이 왼손 오른손을 여기서 바닥에서 뗄 필요가 없어요. 음. 자, 그렇게 되기 때문에 보시죠. 자, 방향키는 사오육팔 번, 사오육팔 번. 그 다음에 구 번이 마을로 돌아가기. 음.
그 다음에 방향키 오른쪽이 단축키 대화 일인데 여기다가 아이템 끼임 탈출, 그 다음에 이 키패드 영 번이 던전 재도전, 요렇게 하셔가지고 어, 캐니언힐 조금 더 덜 피곤하게 도시고, 아, 이렇게 좀 편해졌다고 막 캐니언힐 돌다가 막 주무시면 안 됩니다. 막 졸, 졸면서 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이 캐니언힐을 도실 때는 어, 컨디션을 최상으로 끌어올린 후에 어? 잠도 자고 밥도 먹고 그렇게 최, 최세, 최대한 컨디션을 끌어올린 이후에 이런 편, 편리한 세팅으로다가 게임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원활한 그 골드 수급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